문제 쭉 읽어보시면 직사각형이 있는데 직사각형이 어떤 직선이 모든 실수 k에 대해서 A, B, C, D의 넓이를 2등분한다 라고 했잖아요. 그러면은 우리가 만약에 뭐 풀기 전에 직사각형이 이렇게 있는데 어떤 직선이 계속 k의 값에 따라 바뀌는데 그 직선이 항상 이 직사각형의 넓이를 2등분한다 라는 거는 우리가 직사각형의 넓이 2등분하려면 두 대각선의 교점, 즉 여기 정중앙을 지나야 된다는 건데 직선이 계속 변하는데도 얘를 항상 2등분한다는 거는 얘가 반드시 지나는 점이 여기일 것이다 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겠죠. 맞나요? 그러면은 우리 얘가 반드시 지나는 점 찾아보시면은 얘는 심지어 K로 묶여 있으니까 얘도 0이고 얘도 0이다 로 구하면 되겠죠. 3x 마이너스 2y 마이너스 6이 0이고 x 플러스 y 마이너스 2가 0이다. 이거 두 개로 x, y 구해보시면은 x가 2고 y가 0이 나올 거예요. 즉, 이 직선이 반드시 지나는 점이 2,0이라는 건데 그 점이 이 직사각형의 두 대각선의 교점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. 되시나요? 그러면 여기가 2,0인데 그림을 너무 대충 그렸네. 뭐 일단 여기 뭐 ABCD라고 대충 하셨을 때 우리가 A의 좌표를 하나 알고 있으니까 여기 좌표 알고 우리 두 대각선의 교점 여기 좌표 아는 거잖아요. 그러면은 대각선의 길이 사실상 AC든 BD든 구하는 건데 우리가 여기 절반 길이를 구할 수 있겠네요. 이 절반 길이에서 2배 해서 전체 대각선의 길이 구하실 수 있을 것이다. 계산 안 해도 되죠?